반갑습니다. 레전드입니다. 오늘은 낚시보다도 그 한라 시조회를 왔습니다. 그 한라 매장에 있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한라 낚시는 저기 소야 김진호 프로님께서 직접 운영하시는 곳이고, 오늘 거기서 행사를 하신다고 해서 저도 이제 오늘 여기 행사에 좀 참석을 했습니다. 보시면 여기 한라 낚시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 행사에 참석하려면 이름표하고 그 다음에 모자를 받아가야 돼서 매장 앞에 왔습니다. <laughs> 용품을 전부 다 행사장으로 가지고 갔다 해서 급하게 또 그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용품이랑 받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서 또 생생한 현장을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올해 저한테 오자 기운 좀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번 시조회 행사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고사는 내일 아침에 이벤트 시작하기 전에 고사 치낼게요. 내일 아침에.
아, 그래. 네. 네. 오늘 모델은 돼지네.
응. 모델은 되죠? 아이고, 이거 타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잘 자고 내일 아침에 봐요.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 41.5. 감사합니다. 40cm 넘는 걸 지금 나왔다고 해서 실물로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쉽게 좀 이제 행사 준비 때문에 우리 도사님들께서 미리 다 풀어주고 지금 낚시를 접고 계세요. 이제 행사를 시작해서 7시 반까지 모이거든요. 그래서 행사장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저희 한라낚시는 전국에 팀이 있습니다. 팀이 3명에서 10명 이렇게 소모임 팀이 있어요. 그래서 팀을 하시면 봄에 시조회 때나 낚시 때나 제가 상품을 지원을 해드려요. 그래서 만약에 소모임 팀 계획이 있으시다 이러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방전된 맘
가실게요.
충전해 당신이
다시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요번에 이러면서 그거 있잖아요. 그 조준하는 거. 자, <laughs> 방향만 바꿔볼게요. 방향만. 자, 도전! 도전! 성공! 예, 예,
필요할 땐
진심이야, 진심. 그냥 하고 재밌게 노는 사람이 낚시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항상 재밌게 하시고 즐겁게 하시고 저 앞으로도 네, 제 수행 좋아해 주시고 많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네, 굉장히 많이 부족한 사람인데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반 접으세요. 반. 안 접으신 분들 반 접으세요.
주저 말고
종이, 종이. 자, 종이.
사랑해 사랑해 너를 겁나게 사랑해 사랑해
남자. 이동현님. 이동현님, 빨리빨리 나오세요. 이동현님, 빨리빨리. 자, 이거 나오신 분들은 여기에서 볼을 하나 뽑는 거예요. 볼. 보지 마시고. 자, 볼. 볼 뽑으면 이게 자기 상품이에요. 자, 17번! 17번! 오! 야, 일단, 자, 일단 스타트가 좋네요. 스타트가. 자, 됐습니다. 아홉, 열. 자, 예. 자, 사진 한번 찍고.
하나, 둘, 셋.
자.
자, 가위바위보! 자, 잠깐만요. 여기 나오시고, 여기 나오시고. 자, 여기 가발, 저 가발 있고, 이 낚싯대가 150만원어치냐?
적으라고 그래요, 적으라고.
아, 1등은 150만원, 2등은 90만원. 자, 손바닥 선택이 60만원을 정합니다. 자, 가위바위보! 1등! 자, 참고로 1등 하신 분은 내년에 200만원어치 협찬하셔야 됩니다. 자,
짠지.
편안히 한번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거기.